어, 밖에 비 온다. 어, 안녕, 좋은 아침이야. 네가 돌 깨고 광석을 찾고 있다는 걸 봤어. 광석의 진가를 보고 싶다면 용광로가 필요할 거야. 우연찮게도 나한테 청사진이 하나 남았어. 여기 가져. 와. 용광로 제작법을 배웠습니다. 아, 착하신 분들이 또 있구나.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말을 깔 거면 뭘 해주고 말을 까라니까. 감사합니다, 아저씨. 구리주개 몇 개를 재련하면 나한테 도구를 어, 맡기러 와봐. 아, 이 아저씨가 들어가십시오. 아, 이 아저씨가 그거였나 보다. 밭을 좀 읽어볼까요? 근데 이렇게 비 오는데 사람들 돌아다니나? 이거 하, 하, 마지막 날이야. 아니, 이 자식은 배달을 시켜놓고 어디가 있냐 이거야. 낙낙. 아, 미치겠네. 이건 뭐야? 굴. 야, 이거 한번 뭐 나왔던 것 같은데? 꼼지락. 닷. 아, 유물. 이 유물이었어. 뭐하는 동네길래 유물이 몰렸냐? 낙낙. 닷을 기부해보자. 여기. 근데 나한테 보수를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엘리어 못 봤나? 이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였구나. 어... 아이씨, 휴무야 또.
아니, 엘리엇 어디 갔냐고. 엘리엇. 낚시나 해볼까? 술집을 한번 가봐야겠다. 술집에 모여있을 수도 있어. 와! 어떻게 하더라 이거? 물었다. 아, 클릭. 아, 맞다. 이렇게 했었다. 자, 자. 비벼 비벼. 녹색 바위에 비벼 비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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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냐? 작은 입 우럭. 작은 입 우럭. 큰 입 우럭이었나? 확인해봐야겠다. 삼백, 삼백 골드 주던데, 준다던데. 근데 얘도 이러고 도망다니면 어떡해. 아, 마을 사람들 어디 있는지 추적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맞네. 큰 입 우럭이네. 작은 입 있는데 큰 입도 있지 않을까요? 새끼라서 작은 입인가? 안녕하세요. 으, 빠사. 최대. 어. 녹조류, 씨. 이걸 잡았다고 표현을 하다니. 어, 근데 체력이 채워지네. 매생이 같은 건가? 으아! 작은 입 우럭. 오, 사십삼 센티미터. 야, 회 떠먹으면 맛있겠는데? 물었다. 야, 잡을 수 있다. 야, 아, 이건 어떻게 잡냐? 아이, 대놓고 낚싯대 업그레이드 해라는 거잖아. 하지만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한다. 자, 이 마을을 종타듀 밸리로 바꾸겠다. 매생이, 조자콜라 먹어. 야, 아, 그냥 콜라를 바다에다 던진 거였어? 아까 수, 술집 열두 시에 연다고 하지 않았나? 두 명이 더 있었네. 오, 오락실도 있고 술 창고도 있고. 아니요. 사고인가? 아니, 엘리엇 어디 갔냐?
아, 진짜 심부름을 시켜놓고 어딜 간 거야. 안 해. 심부름 안 해. 씨. 내가 뭐 심부름 하려고 도시생활 청산한 줄 알아? 안 해, 안 해. 바다낚시 한번 즐겨보자. 무엇이 잡히려나. 잡았다. 와우, 정어리. 아, 맞다. 이럴 시간 없다. 호식이하고 굽네 밥 주러 가야 된다. 내가 마을 주민들 퀘스트 안, 안 한다. 하기 싫다. 뭐냐 이게. 아, 결혼을 했어? 결혼했어? 조디? 아, 결혼했네. 호식이하고 굽네야 기다려라. 아빠가 간다. 아, 농사 좀 접을라 했더만은 가게가 문을 닫아. 가는 날이 장날이구만. 안녕. 호식이하고 굽네. 밥이, 밥을 한 번에 다 안 먹는구나. 어, 아, 체력이 있었다. 맞다. 이것만 하자. 이것만 하자. 힘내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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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아, 나무도 심을 수 있네요. 도토리. 이건 뭔데? 아, 뭔지는 모르겠고 그냥 야생 씨앗. 잠자리에 든다. 삼 일째. <clears throat> 오, 우럭이 하나 오십 골드다. 녹조는 뭐 그렇고. 야, 낚시가 돈이 될지도? 자, 사 일째 아침. 우렁차게 울어대는 굽네. 그리고 호식이. 농사를 조금 접을까 합니다. 그래도 농사 게임인데 농사는 좀 접어야겠죠? 자, 그린보이 리종딕이 let's go. 퀘스트 끝났지? 아, 이제 나 배달 안 해. 난 이 마을 사람들과 그렇게 친밀하게 지낼 생각이 없어. 싸가지 없는 놈들.
아, 아직 열지도 않아? 너무 깡새벽에 왔나? 씨앗 팔아요. 일단 감자로 해보자. 다 사. 자, 구황작물 필수죠. 내 농장을 꾸며야겠어. 내 얘네들이랑 친하게 지내려고 기쓰다가 아무것도 못하겠어. 일단 편하게 집 앞에다가 해보자. 열일곱 개, 셋. 자, 감자로 스타트를 끊어보자. 나의 농장 생활. 쑥쑥 자라서 열 개씩 나와라, 열 개씩. 근데 이거는 물 기르려면 어디까지 가야 되지? 아니, 거기다 물을 왜 주니? 이건 뭔데? 아무것도 없네. 아, 여기서 물을 기르나? 오케이. 풀이 있으면 좀 느리구만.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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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싸, 싸. 와우, 씨, 이것도 안 깨져? 오케이. 오! 닭이 됐어. 네가 호식이구나. 굽네. 어, 어, 계란. 따끈따끈한 계란. 어, 백 골드 좋았어. 농사 레벨을 일 달성하고 허수아비. 저장고 건축하기. 돈이 있어야 저장고를 건축하지. 응, 호식아 비켜봐. 계란으로 뭘 하나? 그냥 팔아야 되나? 저장고가 얼마 할까? 아까 그 밑에 농장 거기서 거기 가야 되나? 아닌가? 아까 목수한테 가야겠죠? 건물 건설을 하려면은 목수한테 가야 될 거야. 근데 나머지 주민 두 명 누구냐?
이야, 재료도 내가 다 있어야 돼? 돌 백 개, 점토 열 개, 구리 다섯 개. 와, 열심히 해야겠구나. 근데 체력이 너무 없다, 나. 오늘 한 거라고 물 준 거밖에 없는데 체력이 없어. 역시 도시생활로 운동 능력이 심각하게 저하된 리종딕이. 두 명 누굴까? 두 명을 모르겠습니다. 자기소개 두 명이, 두 명이 누굴까? 다 봤는데? 누굴 못 봤지? 알바야? 이거 왜 잠겨있냐? 야, 마을 좀 정리도 좀 하고 해라 이것들아. 아유 진짜. 나 이거 지나치려다가 얼마나 깔끔하고 보기 좋습니까? Hello. 아, 헤일리. 아, 그러면 한 명 남았잖아. 한 명이 누구냐? 얘 누구야? 아, 내가 본 사람들만 나왔구나. 얘 누구야? 그런 거 모르겠다. 와우. 저거 타고 싶다. 와우. 한 명, 그 이름 모를 아가씨. 나랑 대화 좀 합시다. 이름 모를 아가씨. 나랑 대화 좀 하자. 아까 본 거 같은데? 모르겠다. 아, 얘네들 뭐 비 맞춰주다가 장난 맞춰주다가 내 할 걸 못하겠어. 나는 호식이랑 굽네만 있으면 돼. 그러기 위해선 돌이 많아야 돼. 돌이 엄청 많이 필요하구나. 근데 구리는 어디서 구한담? 자면서 곰곰이 생각해볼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대. 근데 지금 자기에 너무 여섯 시 반인데? 아, 근데 체력이 너무 없어.
침대에 누워있으면 피차나? 그런 거 아니겠죠? 설마 뭐 그러진 않겠지? 그냥 안 자고 누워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자, 어디 안 자고 누워만 있어보자. 아니요. 어, 그, 그런 건 없다. 일찍 자자. 자, 채광 레벨 업. 사 일차 지나간다. 계란 백 골드. 오 일째. 우렁찬 호식이 소리에 깨어나는 나. 친애하는 쪼자마트 고객님들께 산쪽 호수 근처에 진행되는 저희 굴착 사업에 의해 생긴 산사태를 저희 팀 직원들이 제거했다. 굴착 작업은 전적으로 합법적이라는 점 다시 상기시켜드립니다. 저희, 저희는 지역 환경에 책임감 있는 관리를 최우선시합니다. 아, 아까 그 뭐 무너져 내린 거, 그 공사가 끝났나봐요. 안녕, 호식이. 호식이. 아, 이거 먹네. 안녕. 어, 근데 계란 계속 두면은 병아리 되나? 해볼까? 어, 아니, 아니, 먹지 말고. 야, 다시 안 나지나봐요. 어쩔 수 없지. 계란을 한번 계속 더 봐야겠다. 그러면 병아리 되지 않을까? 오케이. 물 주자. 물. 쑥쑥 자라라. 나의 포테이토들아. 쭉쭉 자라주세요. 자, 리종디기는 과연 이 농장을 운영하면서 더러운 성질 머리를 고칠 수 있을 것인가? 그 아까 산사태 해결된 데 가봐야겠다. 아, 거기가 광산이었나? 오, 안녕한가? 안녕하소. 정말 흉물스럽지? 이게 펠리컨 마을의 마을회관이네. 아니, 적어도 남은 게 이거지. 한때 마을의 자부심이자 기쁨이었는데 항상, 부, 항상 분주했고. 야, 이 마을 사람들은 전반적으로 관리란 걸 잘 안 해. 이제 보게나 수치스럽네. 요즘 젊은이들은 주민들과의 관계보다 티비 보는 일을 더 선호하지.
내가 하는 말도 참 늙은 바보 같구려. 조자기업이 이 땅을 팔라고 나를 계속 괴롭히네. 여기에 물류 창고를 세우겠다던데. 펠리컨 마을이 돈이 필요하긴 하지만 왠지 못 팔고 있다네. 나 같은 늙은이는 과거에 얽매여 있는가 보네. 어쩌겠나. 누가 조자기업 멤버십을 산다면 나는 그냥 팔겠네. 아, 이보게나 안에 들어가 보자고. 그러니까 관리를 안 해, 이 마을 사람들은. 술집에 들어가고 술이나 먹을 줄 알지. 어, 이건 뭐지? 빈센트랑 제스가 여기서 놀았나 보군. 내가 기억하는 것보다 훨씬 허럽구만. 어, 어, 뭐야, 뭐야. 어, 귀여워. <laughs> 이거 개귀여워. 이거 뭐냐, 이거. 뭐라 했나? 왜 그런가? 어디 아픈가? 아, 저 지금 배가 좀 아픕니다. 장염이어가지고. 무언가 봤다고? 흠, 쥐가 오다, 오, 쥐가 오가도 놀랍진 않구먼. <laughs> 개귀여워. 리종딕이, 자네 날 걱정하게 하는구먼. 이보게, 난 집에 가겠네. 점심을 먹어야지. 야, 같이 먹자 소리 안 하네. 아, 여기 문은 그냥 열어두겠네. 혹시 시간 남으면 쥐라도 잡아주게. 야, 시골 인심. What the. 이상하다. 나중에 이 건물을 탐사해봐야겠다. 아니, 근데 점심을 먹자 했으면 같이 먹어야지. 혼자 쏠랑쏠랑 그렇게 하나? 어디가? 귀엽. 어, 못 읽겠다. 여기, 아, 저 귀여운 애들이 사는 집인가, 집이 됐나 보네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거길 가보자고. 이 아저씨는 요런 거 먹고 사나 보다. 이건 뭐야? 모험가 길드. 실력이 증명된 모험가들만. 나는 증명되지 않았지. 오, 뭐야 이거? 다리 끊겼네?
어, 안녕하세요. 리종딕입니다. 이 오래된 갱도를 내려다보고 있어서 수십 년은 방치되어 있었지. 아마 아직 쓸만한 광석을 구할... 아, 여기가 광석이었다. 맞다. 하지만 이렇게 오랫동안 사람 발길이 없었던 어두운 곳이라면 광석 말고도 많은 게 있을 거야. 여기 이거 가져가. 필요할 수도 있어. 와우. 녹슨 검을 받았다. 야, 이왕이면 좀 깨끗한 검주지. 아참, 내 이름은 말론이야. 포스트 말론이야. 바로 앞에 있는 모험가 길드를 운영하고 있지. 내가 지켜보고 있겠다. 너 자신을 증명해 보이면 길드원으로 받아줄 수도 있다. 들어갈 생각이 없다. 까불지 마라. 아, 근데 좀 버려야 될까봐요. 필요 없는 거. 아, 가방이 작구나. 들어가 보자. 아, 그래. 이, 이거 있었던 것 같아. 그래, 이렇게, 이, 이렇게. 광석, 광석, 광석. 내가 좋아하는 가수도 김광석. 돌, 돌. 구리 나와라, 구리. 이 층. 구리 안 나와? 구리. 아, 맞다. 괴물도 있었던 것 같다. 덤벼라. 귀엽게 생겨서 왠지 때리고 싶진 않지만 너무 아프다. 으치. 어, 맞다. 이게 구리였던 것 같다. 이게 맞죠? 이거, 이게 구리였던 것 같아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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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버리고 하나 먹어. 두 개 먹어. 아이, 가방이 작다, 야. 어쩔 수 없다. 나의 목표는 구리기 때문에 구리만 구하면 된다. 와우, 이거 뭔데? 일단 석탄 버려. 단단한 나무. 아, 가방 좀 비워서 와야겠다. 아, 오 층마다 엘리베이터가 있었던 것 같다. 아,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이거 뭔데? 그래, 그랬던 것 같다. 귀엽게 생겨가지고 사람이나 보면 달, 달려나들 줄 알지. 가만히 있었으면 내가 키워줬을 텐데. 구리, 구리. 구리맨. 어, 그래도 구리 열두 개예요, 지금. 아, 그 용광로를 하긴 해야겠구나. 어어어어. 못 봤다, 못 봤다. 광산 떠나기. 너무 빡센 하루를 보낼 순 없지. 야, 근데 체력이 너무 약하다. 체력 어떻게 안 노나? 지금 구리 스무 개 있어야 되네요. 택도 없네. 아, 이거 정동석도 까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하고 낚싯대 필요 없고. 아, 이거 동굴 갈 때는 칼하고 곡괭이만 들고 갈까봐요. 나 지금 칼 넣어놓고. 아이, 너무 시간이 아까운데. 자, 오늘은 일찍 잠들어보자. 자, 오 일차가 지났어요. 우리의 고정수입 달걀 두 개. 오케이. 자, 육 일차.